너 용이 얼마나 큰지 아니? 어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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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쎄, 눈은 이만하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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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!
우와, 이것보다 더 커? 어,
<laughs> 나보다 조금 더 클걸?
<laughs> 설마 용인데. <laughs>
<laughs> 돌멩아, 그럼 저기 좀 봐봐. 이렇게 작은 연못에 용이 살았었대. 이런 곳에서 살 정도면 용도 별거 아니지? <laughs>
으이그, 지금은 세월이 흘러서 작은 연못으로 변한 거지. 으, 참. 옛날엔 아주 큰 연못이었대.
아유, 그럼 용도 컸겠네. <laughs>
음, 실제로 못 봤지만 아주 컸을 거야. <laughs>
<laughs> 그럼 오늘은 강원도 양구군으로 가서 용이 살고 있었다는 연못인 용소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볼래?
아, 좋다. 하하하하하하하. 아,
여긴 우리 집이야. 당장 나가라고. 응.
어, 뭐라고?
야!
어? 가! 이 녀석 거북이! 감히 이 용님에게 덤벼!
옛날 용이 살았던 용소에 용과 거북이 함께 살고 있었단다. 그런데 용과 거북은 늘 이 연못이 자기 집이라며 서로 다투곤 했지.
음, 네, 저 조그만 걸 먹을 수도 없고, 음,
헤, 난 단단하니까 못 먹겠지롱. 약오르지. <laughs>
열받아. 너 왜 내 집에서 난리야? 너 당장 내 집에서 나가!
여기가 왜 네 집이야? 여긴 내 집이라고. 응.
내가 사니까 내 집이지.
여긴 내 집이야. 당장 나가.
너 토끼랑 내기했다면서?
맞아. 누가 빠른지 내기를 했지. 당연히 내가 이겼지.
그럼 나와 내기하자. 누가 빠른지를 내기해서 지는 자가 이 연못을 떠나는 거야. <laughs>
이렇게 해서 거북과 용은 내기를 하게 됐단다.
거북, 너 진짜 괜찮겠어? 이길 수 있을까?
당연하지. <laughs> 걱정 마. 내가 이길 거니까 말이야.
거북, 네가 정해라. 뭐, 뭘 하더라도 내가 이길 테지만.
어,
헤헤.
어, 좋다. 집까지 가기다.
좋아, 집까지 누가 빨리 가기로 하자.
좋아.
자, 그럼 준비하시고 시작!
으아! 으!
우와, 엄청 빠르다.
어, 어,
끝이다. <laughs>
내가 거북보다 먼저 도착했어. <laughs> 내가 이겼지.
그런 억지가 어디 있어? 내가 등껍데기 집에 먼저 도착했잖아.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.
헤헤헤. 이 연못이 바로 내 집이거든. 바보 같은 거북이야. 헤헤헤.
으아, 입만 말도 안 돼. 으아, 아이고.
속이 다 시원하구만. 알터니가 다 빠진 것 같아.
그 이후 이 연못은 용이 살고 있는 연못이라 해서 용소가 되었지. 마을은 용소의 아래에 있다고 용하리라고 불려졌단다.
어떠냐, 이 용님의 위용이.
네, 네, 네. 모두 용님의 이름이 다 있죠. <laughs> 잘난 척하기는. 흥.
음, 거북이 녀석. 다시 오면 혼내줄 거야. 으, 헤!
으아, 거북아, 멀리 도망가라. 여기 오면 큰일 나.
이제 어디로 가지? 아이고,
물이 너무 맑아서 살 수가 없어.
어? 어, 파리야, 그곳이 어디니?
저기 언덕 너머 용하리 벌판을 지나서 있어.
샘물골은 그 고장에서도 물이 맑기로 으뜸이었단다.
우와, 이제야 내가 살 곳을 찾았어. 어? 아, 이게 무슨 소리지?
그때였지. 거북이 귀에 아주 아름다운 소리가 들렸단다. 그 소리는 용하리 벌판을 지나 샘물골 저편에 있는 봉황대 위에서 우는 봉황새의 소리였단다.
이하하하, 야호, 아름다워. <laughs> 좋아, 좋아.
음, 뭐야. 자기 혼자 좋아서 난리네. 어휴, 괜히 가르쳐줬어. 어이구, 나 간다.
이하하하, 물도 좋고 공기도 좋구나. <laughs> 이 좋은 곳을 찾은 걸 용에게 자랑해볼까? <laughs>
거북이는 샘물골을 발견한 걸 아주 만족했지. 그래서 용에게 자랑하러 갔는데 말이다.
아니, 이 녀석이 또 연못에 오다니 더 이상 참을 수 없다. 으아!
으아! 거북이 살려!
거북은 그만 용소에 빠져버리고 말았단다. 그 후 용소는 거북이 빠져버린 연못이라는 뜻으로 물구지라고도 불리운단다.
우와, 그랬구나.
지금은 이렇게 작지만 <laughs> 엄청 큰 용이 살았던 곳일걸.
무시하면 안 되겠어. <laughs>
<laughs> 그러니까 말이야. 용과 함께 거북이도 살았다고 하니?
이만한 연못에 함께 살면 우리도 다투지 않을까?
아니, 난 다투지 않을 거야. 난 착하니까.
하긴 넌 너무 작아서 티도 안 나겠다.
뭐? 너 다시 말해봐. 나 화났어?
미안 미안.
으이씨.
화 풀어.
<laughs>
이 이야기에 나오는 용소 또는 물구지는 강원도 양구에 있단다. 어떠니? 재밌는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한번 가보고 싶지 않니? <laughs>